전유진, 한일 TOP 10 순위 상승. 김다현, 갑작스럽게 하락. 그 이유는? 최근 방송에서 전유진과 김다현 두 트로트 가수의 순위 변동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다. 한일 TOP 10 순위에서 전유진은 상승세를 보였고 김다현은 예상치 못한 하락을 경험했다. 이러한 변화는 방송 내 여러 가지 요소와 연관이 있으며 그 배경에 대해 팬들과 시청자들 사이에서 다양한 해석이 나오고 있다. 이번 기사에서는 두 가수의 순위 변화의 이유와 그 배경에 대해 심도 깊게 살펴보겠다. 1. 방송의 형식과 문제점, 순위 변동의 원인. 한일 탑 10쇼는 매주 방송되는 인기 트로트 프로그램으로 한국과 일본의 인기 트로트 가수들이 한자리에 모여 경연을 벌인다. 이 프로그램은 원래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었지만 최근 들어 순위 변화가 급격하게 일어나고 있어 그 원인에 대한 논란이 일고 있다. 특히 전유진과 김다현의 순위 변화는 그 자체로 중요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다. 전유진이 상승한 이유로는 그녀의 무대에서 보인 성숙한 모습과 그동안 축적된 팬층의 영향이 있을 것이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김다현의 하락은 방송 내의 여러 가지 외적인 요인들로 인해 발생한 것으로 분석된다. 김다현의 순위 하락은 단순히 개인적인 문제만이 아닌 프로그램 내에서의 외부적인 압력과 제작진의 방송 방향성에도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인다. 2. 전유진의 상승, 더 성숙해진 모습과 팬층의 결집. 전유진은 그동안 꾸준히 실력을 쌓아온 트로트 가수로 최근 방송에서는 그 실력이 더욱 돋보였다. 성숙한 보컬과 감정 표현으로 많은 팬들을 매료시켰고 그 결과 순위 상승을 이끌어냈다. 또한 그녀의 무대마다 감동적인 모습을 보였고 이에 따라 팬들의 지지율도 크게 상승했다. 특히 이번 방송에서 전유진은 새로운 노래와 함께 등장했다. 성인 비주얼과 성인 발라드를 내놓으며 성숙한 이미지로 전환한 것이 순위 상승의 중요한 요인 중 하나였다. 또한 전유진은 친구와 함께 등장하는 등의 개인적인 매력을 발산하며 방송에서 자신만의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냈다. 이를 통해 그녀의 팬들은 더욱 결집하게 되었고 그 결과 전유진은 순위에서 눈에 띄는 상승을 경험했다. 3. 김다현의 하락. 방송 내에서의 상대적 불이익. 김다현은 지난 몇 주 동안 급격히 순위가 하락했다. 예전에는 일일 탑10쇼에서 그를 띄우는 것이 일종의 트렌드였으나 최근 방송에서는 김다현의 출연을 덜 강조하거나 때때로 불이익을 주는 경향이 보인다. 이러한 변화는 프로그램 내에서의 상대적인 불이익에서 비롯된 것일 수 있으며 특히 전유진과의 비교가 강하게 일어났다는 점에서 문제가 발생했다.
김다현은 트로트 가수로서 무대에서의 매력을 충분히 발산하고 있지만 최근 몇 번의 방송에서는 일부 시청자들에게는 상대적으로 부족하게 비춰졌다. 또한 제작진의 의도적으로 전유진을 부각시키는 편집이나 기획이 김다현의 순위 하락을 가속화시킨 것으로 보인다. 전유진이 방송 내에서 성장하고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와 비교된 김다현은 점차적으로 상대적인 평가에서 뒤처지게 된 것이다. 또한 김다현의 하락은 방송 내에서 그가 출연하는 프로그램의 기획 방향과도 관련이 있을 수 있다. 방송에 대한 의도적인 조정이나 특정 가수에 대한 선호도가 영향을 미친 경우 그로 인해 김다현이 예전만큼 두각을 나타내지 못하게 된 것은 아닐까 하는 의문이 제기된다. 이는 김다현을 응원하는 팬들에게는 매우 실망스러운 일이지만 동시에 방송의 흐름 속에서 불가피하게 발생한 변화일 수도 있다. 4. 전유진과 김다현의 경쟁 구도, 상반된 기획과 팬들의 반응. 전유진과 김다현은 두 명의 인기 있는 트로트 가수로 서로 다른 스타일과 무대에서의 개성으로 팬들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다. 하지만 최근 방송에서 두 사람은 경쟁 구도에 놓이게 되었으며 그 결과가 순위 변화에 크게 영향을 미쳤다. 전유진은 점차적으로 더 성숙해지고 전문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그로 인해 순위 상승을 경험했다. 반면 김다현은 방송 내에서 점점 더 상대적으로 조명을 덜 받게 되며 이로 인해 팬들이 느끼는 실망감도 커졌다. 또한 김다현의 불이익을 경험한 팬들은 그가 제대로 된 기회를 얻지 못하는 것에 대해 불만을 표출하고 있으며 이러한 반응은 방송의 편집 및 기획에 대한 비판으로 이어지고 있다. 전유진 팬들 역시 그 자체로 경쟁이 아닌 다른 가수와의 비교에서 경쟁심을 느끼지 않는다는 입장을 밝히며 김다현 팬들과의 갈등을 피하려는 경향이 있다. 그러나 이 둘의 순위 변동이 팬들 사이의 갈등을 유발하기도 하면서 프로그램의 본래 취지와는 달리 불필요한 논란을 일으키게 되었다. 5. 프로그램 내 외부 요인, 방송 기획과 팬덤의 영향. 방송 프로그램의 기획은 종종 순위 변동에 큰 영향을 미친다. 특히 일일 탑10쇼와 같은 프로그램에서는 출연 가수들의 순위가 방송의 편집이나 기획 의도에 따라 달라지기도 한다. 예를 들어 특정 가수를 주인공으로 부각시키거나 특별한 무대를 준비하는 경우 그 가수의 순위가 상승하는 경향이 있다. 김다현의 경우 방송 내에서 그를 주목하는 부분이 줄어들고 반대로 전유진의 출연이 강조되면서 전유진의 순위가 상승하게 된 것이다.
또한 김다현의 하락은 팬들의 반응에도 큰 영향을 미쳤다. 김다현 팬들은 그의 순위 하락을 불공정한 편집이나 의도적인 배제 때문이라고 주장하며 방송에 대한 불만을 제기했다. 이에 대해 전유진 팬들은 전유진의 성숙한 무대와 노력에 대한 응원을 보내며 두 사람의 경쟁이 자연스러운 과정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결국 이러한 변화는 방송 기획자들의 의도와 팬들의 반응이 맞물려 이루어진 결과라 할 수 있다. 프로그램 내에서의 변화가 두 사람의 순위에 어떻게 반영되었는지를 분석하면서 향후 방송 기획에서 이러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에 대한 논의가 필요하다. 6. 결론. 방송의 미래와 두 가수의 향후 전망. 이번 순위 변화는 전유진과 김다현 모두에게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전유진은 이제 트로트 가수로서 성숙한 모습과 팬층을 확고히 다지며 방송 내에서도 더 큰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커졌다. 반면 김다현은 이번 순위 하락을 어떻게 극복할지가 중요한 과제가 될 것이다. 김다현의 팬들은 그가 다시 자신의 입지를 다질 수 있도록 지원할 필요가 있으며 방송 측에서도 공정한 기획을 통해 두 가수 모두에게 동등한 기회를 제공해야 할 것이다. 결국 팬들의 반응과 방송의 기획 의도가 어떻게 조화를 이루느냐에 따라 두 가수의 향후 경로가 달라질 것이다. 전유진의 상승세가 계속될지 아니면 김다현이 다시 반등할 수 있을지 그 결과는 앞으로의 방송과 각 가수들의 노력에 달려있다. 이번 순위 변동이 두 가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이를 통해 팬들과 방송 제작자들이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을지 지켜보는 것이 중요하다. 또한 방송 내에서 가수들 간의 경쟁이 불필요한 논란을 불러일으키지 않도록 향후 기획자들이 더 신중하게 프로그램을 다뤄야 할 시점이 왔다.